이 땅에 대해서 주겠다 약속한 게 갈렙 나이 몇 살 때? 네, 40세 때. 그리고 지금 이거 달라 하는 건 몇 살 때? 85세지. 몇 년 지났어요? 네, 45년 지났어요. 이쪽 지역의 땅에 정탐을 하고 45년이 지난 시기예요. 이게 언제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60년간 종살이 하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이 지도자 모세에 의해서 출애굽하잖아요. 모세가 죽고 그 후임자가 여호수아가 되거든요. 모세가 죽기 전에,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가려면 요단강을 건너야 되잖아요. 그죠? 요단강 건너기 전에 모세가 각 지파에서 정탐꾼을 뽑았어요. 그래가지고 너희들이 먼저 요단강을 건너가서 저 가나안 지역을 정탐하고 오라 하고, 요즘 말로 말하면 간첩, 스파이를 보낸 거예요. 그때 12명의 스파이가, 간첩이 이쪽 지역 가나안 지역으로 넘어간 겁니다. 그들이 가서 뭘 해서 와야 될까요? 그쪽 지형에 대한 지도도 그려와야 될 것이고, 거기 어떤 사람들이 사는가도 알아봐야 될 것이고, 또 어느 지역에 사람이 살고 어느 지역에 사람이 안 살고, 어디는 군사가 있고 어디는 군사가 없고, 성이 있다면 그 성이 위치가 어디기 때문에 어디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이런 거, 그죠? 작전을 세울 수 있는, 전투에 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가지려고 보낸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이렇게 북으로 보내지는 사람들, HR이라든지 특작부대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12명이. 그러니까 아마도 12명이 상당히 충성심이 뛰어나야 되죠, 첫 번째, 그죠? 그리고 또 무술도 뛰어나야 될 것이고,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뽑혀가지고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뽑혔으니까 그 각 지파마다에서 아마 최고의 수재들이 뽑혔을 거예요. 그죠? 똑똑하고, 그죠? 몸도 건강하고 날려가서 뽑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거기 보낸 거예요. 그래 보냈더니 그들이 갔다가 들어오는데, 이제 갔다 왔으니까 모세한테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보고 내용이 전부 다 안 된다, 못한다, 이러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지역을 정복을 했잖아요. 여호수아가 이끌고 들어갔거든요. 모세는 죽었고. 그러고 난 다음에 45년이 흐른 거예요. 그 45년 동안 뭐 했냐면 이 가나안 지역에 대해서 전부 다 전쟁을 하고 또 다투해가지고 자기들의 보금자리를 만든 거예요. 만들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이 지역을 나누자 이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 정복을 해가지고 요거는 뭐 너희 거, 너희 거, 이 12개로 나누는 게 아니고 들어가가지고 정복도 안 한 땅을 놓고 여기 너희 거, 너희 거, 너희 잡는 거예요. 이걸 이제 뽑기 하는 거야. 그 뽑히는 대로 이제 그 지역을 가서 자기 어떻게 해야 돼? 자기들이 가서 정복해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지도자잖아. 여호수아가 왕이에요. 쉽게 말해 지도자예요. 여호수아가 있고 나머지 또 지파의 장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에 아주 백발이 성성한 노인 한 명이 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지금 갈렙이라는 사람이에요. 지금 땅을 나누는데 이 땅 중에서 저 헤브론을 나에게 주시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갈렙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그때 12명 중에 한 명이에요. 그때 여호수아하고 갈렙만 갔다 와가지고 아 좋다, 하나님 주셨으니 밑에 말했던 사람들이고 10명이 전부 다 안 된다 그랬거든. 들어가지 말고 다 죽는다. 네, 그랬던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면 우리 한번 살펴보고 갈까? 이걸 봐야 이해가 쉽겠다. 민수기 3장 30절부터 봅시다. 그래. 이게 뭐냐면 이제 그 갔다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정탐하고 온 거야. 스파이로 갔다가 온 거예요. 와가지고 자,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래 말하잖아요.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 10명, 정탐꾼 10명이 우리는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보다 뭐하다? 강하다 이래 말합니다. 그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들이 정탐하고 온 땅을 뭐하고? 악평이 뭐요? 나쁘다 말하는 거지. 여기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말하는 거는 악평을 하는 거예요. 나쁘다. 광야다, 물도 없다, 뭐 이렇게 말하는 뭐 산지다, 뭐 이렇게. 이 사람들은 목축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평지가 좋죠. 초원이 좋잖아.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뭐요? 거기 거주하는 사람들 죽이는 땅이다. 요즘 말하면 사지다. 그러니까 사람이 살 곳이 못 된다 이런 얘기죠. 또 거기서 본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33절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을 보았나니 그래 말하죠. 우리 스스로 보기에도 내가 뭐 같더라? 메뚜기 같이 보였다. 그러니 그들 보기에도 당연히 우리를 메뚜기 같이 보았을 것이다. 이래 말합니다. 자, 아낙 자손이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는데 누구 있지? 골리앗. 네, 골리앗. 네, 골리앗. 이 골리앗이 굉장히 키가 크죠. 거의 3m 되잖아요. 그죠? 근데 실제로는 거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아낙 자손이 그 족속이에요. 근데 지금도 이 아낙 자손의 후손들이 있거든요. 굉장히 키가 큽니다. 아낙 자손이라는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 가나안 땅이다. 그러니까 그들이 너무 크다. 골리앗 컸잖아요. 그죠? 다섯 요만했고. 그러니까 그와 같이 거대한 사람들이 사니까 내가 볼 때 그들이 나를 보면 메뚜기 같을 것이다. 내가 봐도 내가 메뚜기 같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길을 점령하지 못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죠? 부정적인 말이죠. 그죠? 그랬더니 온 백성이 어떻게 해? 밤새도록 통곡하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부정적인 말은 무슨 결과를 가져옵니까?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 사람의 부정적인 이 말이 온 민족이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통곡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부정적 언어가 이렇습니다. 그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하고 아론을 이때 살아있었잖아. 지도자였잖아. 그러니까 원망하면서 뭐라 말합니까? 우리가 차라리 애굽 땅에서 편하게 죽었으면 좋을 뻔했다. 너희가 괜히 이곳을 끌고 가서 죽도록 고생시키고 우리 죽게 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또 뭐라고 하냐면 이제 우리가 돌아가자.
그렇게 말하면 어디로? 애굽 땅으로 종살이한 곳으로 어떻게 탈출해 왔는데 돌아가자. 그래 말합니다. 40년을 왔잖아. 돌아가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말하기를 또 뭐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새로운 지휘관을 세우자. 그러니까 모세 말 못 듣겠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자, 보세요. 한 사람의 부정적인 언어가 어떤 결과가 왔습니까? 모든 사람들의 부정적인 마음을 이끌어냈고, 그리고 그것이, 그 생각이 어디였습니까? 결과적으로 부정적인 행동으로까지. 그래서 말 한마디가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한마음 한뜻을 보면야지 한 명의 부정적인 생각이 이게 전파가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뭐요? 우리가 이제 저 왕을 갈아치우자. 모세를 갈아치우자. 이런 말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랬더니 이후에 어디 되냐면은 모세하고 아론이 이스라엘 앞에 엎드려요. 갈렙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두루 정탐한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곳이라. 자, 긍정적 표현이지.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들어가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내만 바르면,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면은 거기가 아무리 안 좋은 곳이라 할지라도 또 우리가 정복하기 힘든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기뻐한다면, 그럼 즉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면 하나님은 그곳을 나에게 줄 거다. 지금 볼 때에, 우리가 볼 때에 내 힘든 이렇게 언덕이나 넘어야 될 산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한다면, 즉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하나님이 그 언덕을, 그 산을 넘을 수 있게 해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산이 높고 그 언덕이 거칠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이 어떠하냐 이 말입니다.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긍정적인 표현이죠. 그죠? 다만 너희는 뭐 하지 마라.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아라. 그 백성을 뭐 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은 우리의 뭐다? 먹이다. 옛날 성경에 밥이다 이렇게 있었거든요. 예. 그들은 우리의 먹이지 우리가 그들의 먹이가 아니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예. 그들의 보호자는 이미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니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누구하고 함께하는 신앙? 하나님과. 예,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이 있으면 나를 잡아삼킬 것도 도리어 내가 그를 삼키게 된다는 겁니다. 여호와와 함께하면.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에 하나님이 화를 냅니다. 다 죽이길 한다. 내가 저그들을 어떻게 애굽에서 구출해냈는데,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 내가 어떻게 먹이고 입히고 내가 어떻게 재우고 내가 어떻게 했는데, 응? 밤에는 추울까봐 불기둥 세워주고, 낮에는 더울까봐 구름기둥으로 햇빛 가려주고, 배고플까봐 만나 내려주고, 고기 먹고 싶어서 메추라기 내려주고, 응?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서 물을 먹여주고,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옷을 한 번 입은 게 평생 안 헤어지도록 만들어주고, 내가 그렇게 해줬는데 이것들이 나한테 이렇게 내 다 죽이불란다. 전염병으로 다 죽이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엎드려갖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진노를 안 그러면 많이 죽었겠지. 대신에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께 하시는 것이 대신에 하는 말. 좋다. 대신에 지금은 안 죽이겠다. 그런데 한 가지는 한다. 뭐? 지금 여기에서 나한테 대적했던 자, 부정적이었던 자들은 가나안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랬죠. 갈렙은 안 죽고 넘어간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수아 둘이에요. 넘어간다. 그리고 그 있지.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나님, 이 말을 지금 본문에 우리가 보는 성경에 갈렙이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했다. 어떠한 땅이든지 내가 원하는 땅이 있으면 하나님은 그 땅을 어떻게 하겠다. 나에게 주기라고 하나님 약속했다. 그걸 기억하는 겁니다. 지금 갈렙이 요구하는 이 헤브론이라는 산이 어떤 곳인가 하면, 땅이 어떤 곳이냐면은 다른 데는 거의 초지예요. 근데 헤브론은 뭐라 그러냐? 그냥 헤브론은 안 그러고 헤브론 산지라고 합니다. 그럼 양을 기르고 염소를 기르는데 넓은 평야 초지가 좋아요? 아니면 저는 산이 좋아요? 다 파른 산이 어디가 좋습니까? 초지가 좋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뭐야? 산지래. 바위투성이 산이래요. 바위투성이 산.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모여있는 지파의 족장들이 다 왔잖아. 여기서 누가 제일 나이 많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이가 제일 많아요. 이유는 요단강 건너기 전에 다 죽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기 전에 무슨 얘기냐면은 애굽에서 출애굽했던 당사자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요단강 건너기 전에 하나님이 다 죽인 거야. 그러니까 현재 살아있는 국민들은 누구야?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에서 낳은 자식들만 있는 거예요. 그들만 요단강을 건너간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모세도 못 넘어갔잖아. 아론도 못 넘어가고. 모세도 죽었잖아. 하나님 그러잖아. 넌 나의 말을 거역했기 때문에 너는 저 가나안 땅에 들이지 못한다. 니 여기서 죽어라. 그래갖고 가나안 바라보면서 여기서 모세 죽어버렸잖아요. 모세까지 다 죽었어요. 누구만 살았어? 하나님 아까 민수기 말씀 약속하신 것처럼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살았어요. 누가 제일 나이 많아? 여호수아와 갈렙이 제일 나이 많아. 최소한 얼마 몇 살 더 많을까? 광야 40년 나왔지. 그러니까 채 남은 게 제일 나이 많은 놈이 아니야. 40살밖에 안 되는 거요. 그 여호수아 갈렙 몇 살이에요 지금? 갈렙이 이제 85세래. 나이가 더블로 많아요. 보기 드문 노인이야.
60세도 그 당시 못 넘었는데 85세예요. 여호수아도 아마 그 나이 비슷한 것 같은데 아마 갈렙이 좀 더 나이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봤을 때는 여호수아 나이는 안 나오거든요. 근데 여호수아랑 같이 활동했으니까 갈렙이 비슷한 나이인데 아마 그래도 갈렙 이름을 먼저 쓰는 거 봐가지고는 갈렙이 나이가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어쨌건 여호수아도 80대란 말이에요. 8, 8. 이 12지파가 모여가지고 지역을 나누는데 그 중에 한 곳이 헤브론 산지란 말이에요. 근데 이 12지파가 제일 가기 싫어하는 곳이 어딜까? 돌산. 그래, 헤브론 산지야. 그 갈릴리 호수 옆에 넓은 들, 응? 물도 있고 초지도 있는 곳이 좋지. 산지, 바위산에 왜 가냐고. 그러니까 뭐예요? 전부 다 뭐. 거기만큼은 안 됐으면. 자, 제비뽑기 할 거요. 그런데 또 거기는 또 보니까 또 아주 바위산이라서 공격하기가 어때요? 힘들죠. 또 강한 사람 산다 그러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거기만큼은 안 뽑혔으면 하는데 85세 노인이 또 들어들이 하는 소리가 뭐요? 안 뽑고 뽑기도 안 하고 그건 내 주쇼 이러는 거야. 갈렙이 가만히 있으면 어떨까요? 가만히 있어도 어른 대우해서 좋은 땅을 줄 거야. 그죠? 물론 뽑기도 가겠지만. 근데 전부 다 가장 갖기 싫어하는 이 헤브론 산지를 세상에 이 노인이 달라고 하네. 그러니 나머지가 얼마나 고맙겠어. 거기만큼 점령하기 힘들다 생각했는데. 특히 이 갈렙은 봐요. 여호수아와 함께 같이 정탐꾼까지 들어간 거 보니까 특수부대원이야. 그래서 여호수아의 최애 전우야. 여호수아하고 유일하게 같이 애굽에서 나온 사람 중에 살아남은 사람이야. 그러면 여호수아가 누굴 참 아끼겠어? 자기 나이 또래밖에 갈렙밖에 없잖아요. 친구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갈렙을 위할 겁니다. 목숨 걸고 함께 전투했던 전우 사이입니다. 그죠? 다 죽었고. 그러니 갈렙이 가만히만 있어도 좋단 말이에요. 아까 민수기 14장 30절 한번 보세요. 내가 맹세하여 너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어떻게? 결단코 들어가지 못. 여기 결단코에 누구도 포함됐어? 모세도 포함된 거예요. 세상에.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한 명도 못 들어갔어요. 그렇죠? 38절 보세요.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만 생존하였다. 민수기 26장 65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말을 변개치 아니하신 분이시니까 그 말씀대로 다 죽었어요. 다 죽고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않았다. 모세도 남지 않았다. 이 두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친해. 가만히 있어도 좋은 거 줄 건데 이 놓친 내가 망령이 들었는가 나서가지고서는 전부 다 갖기 싫어하는, 어?
헤브론 산지 달라 그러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거지. 또 하나님이 아까 약속했잖아. 그의 아들에게, 그의 자녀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뭐 갈렙이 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무조건 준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민족으로 생각해 보니까 야, 저 헤브론 산지 다른 누가 맡으면 올라가려면 다 죽겠다. 근데 하나님 무조건 다 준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내 가져가면 너무 무조건 내가 가지니까 하나님 나 이게 한다 했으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는 거지. 하나님의 약속이 믿음을 몇 년 지났어? 45년 지났잖아. 45년 동안 지나도 85세가 돼가지고도 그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거야. 믿음을 지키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한 곳으로 달려간다 해서 그곳이 전부 다 좋은 것은 아니다. 전부 다 이 헤브론 산지는 싫어했잖아. 그리고 좋다는 데만 바라봤잖아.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은 어떤 거냐면요, 사람 눈에는 아무것도 아니고 안 좋아 보이는 것도 하나님의 눈에는 귀하고 좋은 것 수가 있어. 세상 사람들은 안 보이는 게 있지만 하나님 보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또 우리 하나님의 자녀니까 세상 사람들이 못 봐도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은 좋은 걸로 주신다니까. 앞일을 우리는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그냥 하나님만 보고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는 거야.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하나님 뜻에 맞으면 내가 하나님 바로 서 있으면 그냥 그대로 맞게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 근데 거기다가 내 생각을 넣어가지고 이거는 어떻고 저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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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고 이러면은 안 된다니까. 그냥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바로 서 있느냐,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 그것만 하면 돼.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 아까 요번에 아들 갈렙이 그러잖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냐가 중요하지 세상 사람이 나를 뭐 메뚜기로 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러잖아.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기쁘게만 하면 되는 거지. 응? 내가 왜 사람을 기쁘게 하냐 그러잖아. 그죠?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을 못합니다. 우리가 알지를 못해요. 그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내가, 메뚜기만도 못한 내가 뭘 하라고 하냐고. 그냥 나는 뭐 하나님 바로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뜻에만 따라가면 하나님이 준비해 놨다가 때가 되면 주신다니까. 갈렙의 말처럼 내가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면 되고 하나님 내가 약속했으니까 그 약속을 믿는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 해준다. 사람들이 나를 뭐 메뚜기, 우리가 메뚜기 아니, 하나님 볼 때는 내 메뚜기 아니야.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이고 하나님의 귀한 아들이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지. 하나님의 귀한 딸이지. 메뚜기 아니요. 그 하나님을 믿는 말씀을 믿는 약속의 말씀만 믿는 믿음만 있다면 하나님은 시간이 되고 때가 되고 그 때가 되면 그것을 내게 아낌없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면 되는 겁니다. 그거면 됩니다.